늘 깨어있는 민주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김경호 변호사입니다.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이순신 장군 동상 밑에서 검찰개혁에 대해서 민주시민들 여러분 앞에서 몇 말씀 드릴 수 있는 영광을 가진 것을 무한한 인생의 추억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우리는 오늘 검찰개혁이 흔들리는 것을 보고 다시 촛불을 드는 심정으로 여기 모였습니다. 검찰개혁을 비롯해서 삼 대 개혁은 대한민국의 국운이 걸린 중요한 사안입니다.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검찰개혁에 실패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검찰개혁에 실패했습니다. 그분들이 부족한 분들입니까? 그분들이 모자란 분들입니까? 그때 우리가 부족했습니까? 검찰개혁에 심장을 찌르지 못하고 검찰 괴물의 발톱을 정리해주는 그따구 개혁을 또 해야 되겠습니까? 민주시민 여러분, 검찰개혁의 핵심은 그들에게 헌법이 주지 않은 무소불위의 권력, 우리 민주시민이 절대 검찰에게 주지 않은 무소불위의 권력, 다시 말해서 헌법에 없는 형사소송법으로 만든 영장 청구 독점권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정부 조직법에도 없는 검찰 동일체 원칙으로 하나의 괴물이 되어 민주시민을 이제까지 핍박해온 것입니다. 존경하는 민주시민 여러분, 고 노무현 대통령은 사람을 믿었습니다. 검찰을 믿었습니다. 그들을 신뢰했습니다. 그러나 뒤통수를 쳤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제도를 개혁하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그 제도의 큰 칼을 오히려 윤석열에게 맡겼습니다. 자기 모순이었습니다. 우리는 이 역사적 실패의 교훈으로부터 하나의 완전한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. 다시 말해서 검찰개혁은 어느 영웅이나 어느 슈퍼맨이 하는 게 아닙니다. 어느 착한 대통령이 어느 날 갑자기 가져다 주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여기 계시는 민주시민 여러분, 우리가 함께 우리의 손으로 끝까지 개혁해야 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민주시민 여러분, 검찰은 이 영장 독점권을 가지고 그들이 현직에 있다가 퇴임을 하면 검은 돈, 검은 권력의 방패 노릇을 했습니다. 바로 이 영장 독점권이 수십억의 전관예우의 밥그릇이었습니다. 더구나 법조 동일화, 법조 일원화라는 명목 아래 검사가 법복으로 갈아입고 영장 담당 판사로 앉아서 그들의 카르텔을 완성시켰던 것입니다. 이것은 기만입니다. 사랑하는 민주시민 여러분, 우리 또 검찰개혁에 실패하겠습니까? 우리 또 검찰개혁 실패의 역사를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시겠습니까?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. 함께 외쳐야 됩니다. 함께 행동해야 됩니다. 우리의 작은 촛불이 모여서 거대한 횃불이 됐을 때 박근혜도 물려, 물리쳤고 윤석열도 물리쳤습니다. 이 검찰 괴물 하나 못 물리치겠습니까? 우리의 단결된 힘으로 검찰을 다시 국민의 품으로 돌려놓읍시다. 그때까지 민주시민의 검찰개혁을 완수하는 그날까지 함께 싸웁시다. 구호 외치겠습니다. 이순신 장군 밑에서 구호를 외치려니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. 구호 외치겠습니다. 검찰청 해체! 보안수사권 폐지! 감사합니다.